11월 16일 목요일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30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사랑하셔서 저희를 만나주시고 저희에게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서 이 땅을 살아갈 때 이 세상에 이루어지는 그 모든 일들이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이 다가 아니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많은 영적인 일들이 일어나고 있음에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놀라운 영적인 일들에 대한 진실들을, 진리들을 말씀해 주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안에서 참된 평화를 누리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에베소서 6장 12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대항하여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늘과 이 어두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악한 영들인 마귀들을 대항하여 싸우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 사도를 통해서 아주 중요한 진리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가 세상을 보면 지금도 여전히 사람과 사람이 싸우는, 나라와 나라가 싸우는 그런 슬프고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 말씀할 때 우리가 눈으로 볼 때는 사람과 사람이 싸우고 나라가 나라가 싸우지만 결국 그 모든 것 뒤에는 악한 영들, 사단의 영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은 우리 육체의 눈에 보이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은 그 사람의 뒤에서 우리가 싸우도록 만드는 악한 영들, 사단의 영들, 그런 악한 영들과 우리가 싸워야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이 진리를 말씀해 주세요. 세상을 살다 보면 사람 간에 자꾸 싸움이 생겨요. 다툼이 생겨요. 그런데 사람과 싸워야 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사람과 사람이 싸우도록 만드는 악한 영, 그 악한 영들과 우리가 싸워야 됨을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된다. 우리가 영적으로 잠을 자고 있으면 그 악한 사단의 그런 공격을 모르고 사람과 싸운다는 거예요. 깨어라. 그래서 온 세상을 두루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는, 누구를 공격할까 찾아다니는 그 악한 사단, 그 악한 사단과 싸워야 된다라고 말씀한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악한 사단이 끊임없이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는데 누구를 공격할까 해서 사람들을 공격하는데, 그렇다면 그 악한 사단이 도대체 왜 사람들을 공격하는 것인가? 악한 사단이 사람들을 공격해서 이루고자 하는 그 목표가 무엇인가? 악한 사단의 목표가 무엇인가? 공격의 최종 목표가 무엇인가? 하나님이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명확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악한 사단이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다양한 무기를 통해서 사람들을 공격하는데, 그렇게 사람들을 공격해서 그들이 이루고자 하는 최종 목표가 무엇이냐는 거예요. 이 악한 사단의 최종 목표가 무엇인지 우리는 알지 못해요. 그러나 이 땅을 만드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 악한 사단의 최종 목표가 무엇인지를 너무나 분명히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사역하시는 가운데 그 악한 사단의 최종 목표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실 때 요한복음 10장 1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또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가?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그 목표는 양같이 어리석고 미련해서 고통 속으로 들어가는 우리들을 죄에서 구원해 주셔서 우리에게 영적인 생명을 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참된 평화를, 참된 기쁨을, 참된 행복을 누리도록 하시기 위해서, 생명을 풍성히 누리도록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적 생명을 주시고 우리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참된 행복을 누리도록 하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그런데 이 땅에는 우리 예수님만 오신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존재가 왔는데 그 또 다른 존재가 누군가? 지금 이 말씀에 보니까 도둑이 온 것은 이라고 말씀합니다. 도둑이라는 것은 우리가 알다시피 남의 물건을 훔치는 사람이에요. 몰래 남의 집에 들어가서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치는 사람이 도둑이에요. 근데 여기서 말씀하는 도둑은 그렇게 우리 육체의 눈에 보이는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육체의 눈에 보이는 그렇게 남의 집에 가서 물건 훔치는 그런 도둑이 아니라 이 도둑은 도둑같이 살며시 들어오는 악한 사단, 그리고 또한 그 악한 사단의 영에 지배를 받는 악한 사람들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 악한 사람들, 이 도둑, 악한 영에 의해 지배를 받는 악한 사람들, 또 악한 영들, 이 악한 영들이 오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 악한 사단의 영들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기 위해서 온다는 거예요. 악한 사단의 영이 무엇을 도둑질하는가? 돈을 도둑질하는가? 아닙니다. 때에 따라서는 악한 사단의 영은 사람들이 에게 돈을 주기도 합니다. 권력을 주기도 합니다. 명예를 주기도 해요. 사람들이 가장 원하는 것, 이 땅 가운데 가장 원하는 것을 그들의 손에 넣을 수 있도록 도와주기도 합니다. 이 악한 사단의 도둑질하는 것은 단순히 돈과 권력과 명예와 이런 게 아니에요. 악한 사단의 도둑질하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행복, 기쁨, 평안, 행복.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기쁨을 도둑질하고 평안을 도둑질하고 사랑을 도둑질하고 행복을 도둑질한다. 그래서 결국은 그들을 죽인다는 거예요. 죽인다는 건 육체적으로 죽인다는 의미보다는 죽음과 같은 고통 속으로 들어가도록 만든다. 그리고 멸망시킨다는 거예요. 이제 그럼으로 인해서 이 땅에서 그렇게 고통 속에 살다가 영원한 멸망, 영원한 지옥의 형벌로 들어가도록 만드는 것이 악한 사단이라는 거예요. 악한 사단이 이 땅에 와서 하고자 하는 최종 목표가 무엇인가? 그들이 이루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들이 사람들을 공격해서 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들이 사람들을 가난하게 만들고 또 하는 사람마다 실패하게 만들고 아닙니다. 이 사단이 때에 따라서는 사람들을 도와줘서 아주 뱀같이 지혜로워 하시잖아요. 이 사단이 아주 지혜롭습니다. 사람들에게 그런 악한 지혜를 줘서 돈도 벌게 하고 권력도 쥐게 하고 명예도 쥐게 한다. 그런데 결국 사단은 그 모든 것을 줄 수 있어도 참된 행복을 주지 못한다. 아니, 참된 행복을 도둑질한다. 참된 행복을 도둑질해서 죽음 같은 고통 속에 살도록 만들고 영원한 멸망으로 가도록 하는 거, 그것이 사단의 최종 목표라는 거예요. 우리는 사단의 목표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사단이 때에 따라서는 사람들한테 돈도 주고 권력도 주고 명예도 주는데 그래서 행복하도록 만드는 게 아니에요. 결국 멸망으로 가도록 만든다. 그렇게 사단이 사람들을 고통 속에 살다가 멸망으로 가도록 하는데, 그러면서 우리가 이 부분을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면, 그러면 사단이 그렇게 멸망으로 들어가도록 할 때 어떻게 해서 멸망으로 들어가도록 하는가? 이 사단이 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때 크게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요한복음 10장 10절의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우리가 어리석고 미련해서 양같이 어리석고 미련해서 고통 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해서 죄사함을 받게 하시고 우리가 참된 행복을 누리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악한 사단은 우리를 우리 삶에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잖아요. 우리를 고통으로 데려가잖아요. 그래서 악한 사단이 우리를 그렇게 고통 속으로 영원한 멸망으로 데려가는 과정 속에서 하는 게 뭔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풍성히 누리게 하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지 못하도록 한다. 악한 사단이 사람들을 공격해서 고통 속으로 들어가게 하는 것이 목표인데, 그러기 위해서 악한 사단이 하는 게 무엇인가? 사람들이 예수님을 못 믿도록 한다. 악한 사단은 계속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못 믿도록 방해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고린도후서 4장 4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세상의 신인 사단이 그 사람의 눈을 어둡게 하여 그의 위에 비치는 하나님의 모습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복음의 빛을 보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세상에 있는 악한 사단, 도둑처럼 이 땅에 온 그 악한 사단, 그 악한 사단이 사람들의 눈을 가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인 그리스도의 복음, 우리 예수님, 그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대한 그 복음, 그 복음의 밝은 빛, 그 밝은 빛을 보지 못하도록 한다는 거예요. 그 복음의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예수님을 믿지 못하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악한 사단이 사람들을 고통 속에 살다가 멸망으로 가도록 하는 것은, 이렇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믿지 못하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지금도 악한 사단은 끊임없이 사람들을 공격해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해서 복음의 빛을 보지 못하도록 하고, 그들의 귀를 가려서 복음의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하고, 듣기 힘들어도 다 잃어버리게 하고 흘러듣게 하고, 그래서 그들을 예수님 믿지 못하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그렇게 악한 사단이 사람들을 고통 속에 들어가도록 하기 위해서 하는 것 중에 아주 중요한 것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절대로 믿지 못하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악한 사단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도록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 전능하신 능력으로 사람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그런 악한 사단의 공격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그 한없는 은혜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사단이 공격하지 않는가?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 택하신 자라도 공격한다고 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악한 사단이 공격합니다. 그럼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떻게 공격하는가? 무엇을 공격하는가? 이 악한 사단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공격할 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무엇을 하도록 공격하는가? 그 악한 사단의 공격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말씀이 요한일서 3장 8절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3장 8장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죄를 짓는 사람은 악마에게서 생겨났습니다. 악마는 처음부터 죄를 짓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목적은 악마의 일을 멸하시려는 것입니다. 죄를 짓는 사람은 악마에게서 생겨났습니다. 라는 말씀이 결국은 무슨 말씀인가? 악마, 이 사단, 이 마귀, 이 사단이 사람들이 죄를 짓도록 만든다. 사단은 사람들이 죄를 짓도록 만들어요. 근데 그 죄라는 게 뭡니까? 죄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죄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 불순종하는 게 죄라는 거예요. 따라서 악한 사단은 이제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을 공격할 때에 우리는 이미 예수님을 믿잖아요. 하나님을 믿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를 무엇을 공격하는가? 이제 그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도록, 순종하지 못하도록 공격한다는 거예요. 이 악한 사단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공격하는 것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도록 공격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다는 것이 무엇일까? 우리가 여러 가지 관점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 중에 아주 중요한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이루고자 하시는 목표가 무엇이었는가? 하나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실 때 로마서 8장 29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목표가 무엇인가? 구원받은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가? 어디로 가라고 하시는가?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아들이신 예수님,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예수님을 닮도록 하기 위하여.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을 닮는 삶을 살아야 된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하나님이 창세기에 보면은 우리 사람을 만드실 때 그냥 만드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 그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를 만드셨어요. 근데 죄로 인해서 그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독생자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심으로 다시금 이제 그 하나님의 형상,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도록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닮는 사람으로 변화되도록 만들어주신다는 거예요. 따라서 악한 사단이 우리를 공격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도록 만든다는 것은 물론 여러 가지 관점에서 생각해 볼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인가? 우리가 예수님을 닮는 사람으로 변화되지 못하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계속해서 예수님을 닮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는데 사단은 예수님을 닮는 사람이 되기보다는 다른 것들을 추구하는 그런 삶을 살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영적인 진리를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영적인 세계가 있는데 그런 영적인 세계의 영적인 존재는 영적인 존재인 그 악한 사단, 그 악한 사단이 끊임없이 사람들을 공격해서 사람들을 행복을 도둑질하고 죽음과 같은 고통으로 데려가고 영원한 멸망으로 데려간다. 그러면서 그 악한 사단이 그런 것을 하기 위해서 결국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도록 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도록, 즉 예수님을 닮지 못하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분명한 영적인 진리를 알려주신 것은 우리가 이제 구원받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참된 평화를 누리고 참된 행복을 누리고 또한 그렇게 사단의 공격으로 인해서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구해주라는 거예요. 따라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가 있고 그 영적인 세계에 있는 영적인 존재인 악한 사단이 우리를 그렇게 공격함을 우리가 분명히 알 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그 악한 사단과의 그 싸움에서 승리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행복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셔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악한 사단의 그 공격 목표가 무엇인지, 그들이 무엇을 공격하는지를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악한 사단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하나님 주신 참된 행복을 누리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